제목 재혼한다는 아버지, 요양원에 가둔 불효자식의 최후. 재혼하겠다는 아버지에게 아들놈이 소리쳤습니다. 노망나셨어요? 재산 다 퍼주려고요? 아들은 아버지의 멱살을 잡고 통장을 뺏어버렸습니다. 그날부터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식은 밥만 던져줬고 아들은 현관 비밀번호를 바꿔 아버지를 감금했습니다. 아버지는 배신감에 치를 떨었습니다. 급기야 아들은 멀쩡한 아버지를 치매 환자로 몰아 사설 구급차에 태워버렸습니다. 이 불효자 놈들아, 천벌 받을 거다. 아버지의 절규에도 아들 부부는 웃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를 요양원에 쳐넣은 날, 아들 부부는 고깃집에서 축배를 들었습니다. 이제 저 집 팔고 아버지 돈으로 떵떵거리며 살자. 그들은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 법원에서 소장이 날아왔습니다. 접근 금지 명령과 형사고소장. 놀란 아들이 요양원으로 달려갔지만 아버지는 이미 누군가가 모셔갔다는 충격적인 소식뿐이었습니다. 씩씩거리며 아버지의 옛집으로 달려간 아들. 그런데 그 낡은 집 앞에 입이 떡 벌어지는 최고급 세단이 서 있었습니다. 차에서 내린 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을 휘감은 우아한 귀부인이었습니다. 왔구나, 불효자식들. 그녀는 바로 아버지가 재혼하겠다던 박 여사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천억 자산가인 건설사 회장님이었습니다. 말끔한 정장을 입은 아버지가 차갑게 비웃었습니다. 통장, 그거 펴봐라. 아들이 뺏은 통장의 잔액은 영 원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갇히기 직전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해버린 것입니다. 그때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존속 감금 폭행 혐의로 체포합니다. 아들 부부가 무릎 꿇고 빌었지만 아버지는 냉정하게 돌아섰습니다. 내 자식은 이미 죽었다. 탐욕에 눈먼 자식들의 통쾌한 최후. 자세한 사연은 본편에서 확인하세요.